안녕하세요. 토토유레카 토레카입니다. 14일 저녁 10시 한국은 레바논과 2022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 경기를 가졌습니다. 답답한 경기력과 부족한 골결정력으로 결국 득점 없이 0대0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승점 1점을 추가한 한국은 조 1위 자리는 유지할 수 있었지만 조 4위 투르크메니스탄과 승점 2점 차이밖에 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후 경기에서 실수라도 한다면 순위가 뒤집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레바논전은 레바논의 반정부 시위 때문에 지난 북한전과 마찬가지로 또 무관중으로 경기를 치렀습니다. 축구 경기에서 무관중 경기는 극히 드문 일인데요. 두 번의 월드컵 예선에서 연이어 무관중 경기를 치른 상황이 신기하기도 합니다. 북한전 때는 북한에서 중계진과 관중들을 막았지만 이번 경우는 선수들의 안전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TV로 텅 빈 관중석과 조용한 경기장을 보고 있자니 이게 월드컵 예선이 맞나 했습니다. 조용한 경기장만큼 경기 내용도 조용했습니다. 일단 선발 명단의 구성인데요. 도대체 왜 요즘 잘하고 있는 황희찬은 제껴두고 황인범을 선발로 내세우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벤투는 황인범 선발 카드의 실수를 인정하고 후반 시작과 동시에 황희찬을 교체 투입하였습니다. 기대에 부응하듯 은메페 황희찬은 킬패스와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며 경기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실제로 후반전에는 거의 황희찬의 치달과 라인 브레이킹만 눈에 보였죠. 공격에서 전체적으로 답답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수비 라인의 김민재 선수는 든든하게 뒷문을 지켜주었습니다. 특히 후반 중반쯤 상대방의 공을 커트하며 홀로 중앙선 너머까지 드리블로 올라오는 모습은 예전 한창 때의 야야투레 선수의 모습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민재야, 중국 나와서 제발 유럽 가자. 선수의 퍼포먼스 외에 전술적으로 유일하게 마음에 드는 부분은 선수 교체와 그 타이밍이었습니다. 황인범과 황희찬의 이른 교체 외에도 경기에 분수령에 투입한 김신욱, 이강인 카드는 시기적절했다고 보입니다. 하지만 이 교체가 벤투의 계획된 전략일 수도 있으나 결과적으로는 실패했다고 봅니다. 물론 레바논 원정은 아시아 어떤 팀에게도 어려운 경기입니다. 하지만 시작부터 확실하게 승점 3점을 노리고 공격적인 컨셉을 가지고 팀을 운영했다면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벤투호의 꾸준하게 대두되는 문제점 중 하나인 안정성만 추구한다는 대중들의 평가가 이번 경기에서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손흥민도 간간히 기민한 움직임을 보였지만 결정적인 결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경기 후 레바논 팬들은 0대0으로 끝난 경기에 신이 났는지 토트넘 에이스를 우리 수비수가 막았다, 손흥민이 엘키 주머니 안에 있었다며 과한 자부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론적이지만 대표팀이 레바논에서 훈련을 단 한 번도 가지지 않고 잔디에 한번 미리 밟아보지 못하고 경기를 한 것이 무승부를 만들었다고 보여집니다. 아시아에 한국만큼 구장시설이나 잔디가 좋은 나라가 많지 않은데요.
레바논 또한 경기를 보니 잔디 상태가 글러먹었었습니다. 패스 한 공은 제대로 굴러가지도 않고 선수들의 디딤발은 다 푹푹 파이는 등 월드컵 예선을 치르는 경기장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았습니다. 대표팀이 먼저 잔디 상태나 경기장 분위기를 파악했다면 다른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었을 텐데 아쉬울 따름입니다. 이렇게 아쉬움이 컸던 레바논전이 끝나고 대표팀은 아랍에미리트로 이동해서 전세기를 탑니다. 그리고 19일 저녁 한국 대표팀은 브라질과 평가전을 갖습니다. 아니 무슨 레바논한테도 쩔쩔매던 놈들이 브라질이랑 평가전이냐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타 플레이어들의 플레이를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축구팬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기 충분하겠네요. 하지만 스타 플레이어는 브라질에만 있는 게 아니죠. 우리 대한민국도 명실공히 2019 최종 발롱도르 후보에 오른 슈퍼손을 가진 손흥민 보유국입니다. 브라질과 한국의 대결은 영국의 언론들도 암울한 토트넘의 유일한 희망 손흥민이 브라질과 국가대표 경기를 한다며 경기 중계 시간까지 안내하는 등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브라질과 맞다이를 떠도 캡틴흥의 존재 하나만으로 마냥 쫄리지는 않는 현실에 문득 뿌듯함을 느낍니다. 우리는 브라질에게 5전 1승 4패라는 역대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이자 최초의 승리는 99년도 잠실에서 김도훈 선수가 터트린 결승골로 1대0 승리를 거둔 경기입니다. 이는 아시아권 팀이 브라질을 상대로 거둔 첫 번째 A매치 경기였다고 합니다. 이번 브라질 평가전을 보면 객관적으로 전력차가 나는 게 현실인데요. 하지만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등 세계 무대에서 빛나고 있는 선수들이 브라질 대표팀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됩니다. 과거 브라질과의 친선 경기는 거의 우리나라가 돈을 주고 초빙하는 쇼맨십성의 경기가 많았는데요. 이번에는 많이 다릅니다. 브라질 축구협회가 정식으로 우리나라에게 평가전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브라질도 자신들의 전력이나 전술을 평가할 제대로 된 스파링 상대를 찾고 있었고 일정에 맞는 팀 중 대한민국 대표팀이 좋은 상대라 평가한 것이죠. 이는 최근에 있었던 러시아 월드컵에서 독일을 2대0으로 이기는 등 국제무대에서 보여준 임팩트 있는 모습들이 만들어낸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브라질은 아르헨티나라는 최대 라이벌과의 경기를 위해 준비한 라인업을 가지고 한국과의 A매치 평가전을 치르게 됩니다. 브라질의 대표 스타 네이마르가 부상이라 출전하지 못하지만 그 외 나머지 선수는 최정예 멤버들로 꾸려졌습니다. 리버풀에서 날아다니고 있는 호베르투 피르미누와 맨시티의 가브리엘 제수스, 그리고 필리페 쿠티뉴에 더해 최근 신성으로 떠오르고 있는 레알의 호드리고까지 후덜덜한 공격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올해 프랑스 풋볼이 처음 제정한 야신상 수상 후보 리버풀의 알리손 골키퍼까지 골대를 지키고 있습니다. 벤투호는 지금까지 우루과이, 콜롬비아, 칠레 등 남미의 강팀과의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들은 모두 대한민국 홈에서 열렸다는 이점을 가지고 있었죠. 이번 브라질전은 남미 축구의 끝판왕을 맞아 홈이 아닌 중립지역에서 경기를 가진다는 점에서 대표팀의 현주소이자 민낯이 드러나는 한판이 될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그냥 이번에 브라질한테 제대로 발려서 새로운 대표팀을 구성하자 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 월드컵 이후 이제는 팀의 방향성과 색깔을 명확히 보여줘야 하는 시점입니다. 벤투호는 과연 이번 브라질과의 평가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이 영상에서 틀린 정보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